현석이와 스티븐과 이세의 어떤 얘기들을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쪽부터 시계 방향 순으로 이현석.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런 자리에 하게 됐고요.
아이씨.
네, 또 진짜 뭔가 네, <laughs> 아직도 좀 잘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실감이 나나? 근데 너무 좋아서 네, 네, 참 지나가기가 아깝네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곡 재밌게 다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베이스 치는 설영인이라고 합니다. 재밌으시죠? 네. 저도 재밌습니다. 뭐냐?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티븐도 마이크 없이 한번 해봐.
전설의 신화 속에서만 내려오던 데카당의 피아노로 함께하게 된 스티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 이세는 안타깝게도 내일 공연까지만 저희를 도와주고, 하지만 기깔나죠 여러분? 네! 저희가 사랑할 만하죠? 네! 이 친구 또한 너무 정말, 그러니까 데카당을 한번 생각해보면은 항상 뭔가 자기가 뭐 하나는 뾰족하게 잘하는 아이들이 모여있다의 느낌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세션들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친구도 정말 음악을 잘하고 좋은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니까 이세라는 친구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내일도 함께 할 거니까요. 내일 오시는 분? 와우! 안 보이지만 어느 정도 있는 걸로 제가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사에 한번 인사 한 번만 듣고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세입니다. 삼겹살 동훈이랑 먹다가 약간 데카당 할 건데 이거 내가 살 테니까 한번 도와줘라 그래 해서 왔습니다.
갈까?
어깨는 왜 오늘이 아닌가? 부유한 사람만이 부유할 수 있고 가정이 어려우면 결정이 어렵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늘 어려웠던가. 길은 왜 불가피하게 난 그게 벌소인 것 같아.
아니 지금 손머리 망가 같아.
사랑하는 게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나 이제 30이에요, 오케이? 다음에 또 들을 수 있을 거니까. 기왕 하는 거 못 들어본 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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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저희 아직 슈퍼스타 아니기 때문에 내려가지 않고 시작할게요. 이 자리를 비워서 감사해야 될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 너무 발벗고 나서준, 고기 한 번에 이렇게 발벗고 나서준 이세와 스티븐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저 뒤에 저희도 이제 에이전시가 생겼답니다. 아직은 얘기하면 안 되지만 내가 늘 사랑하는 거 알죠?
저희 진짜 누누이 거듭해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덕분에 여기 있는 겁니다. 이 곡을 들으신 이상 여러분 한 200번은 저희 공연에 오셔야지. 오실 거죠? 네! 딱 200번 정도면 저희 한 1은 되겠네요, 그죠? <laughs> 저희 아직 이거 발매 계획도 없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알페온 2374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동이었습니다가 아니라 데카당이었습니다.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 진동욱이었고요. 설영인이었고 야설이었습니다. 로하이로였습니다라고 한번 해줘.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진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ake your all down. Have things are your way. Go to gym now while you suffer, carry on. The things to say that you done. Yesterday, what have you done, you mister?
But you see while you're away, don't you give now all your summer county on. This day, the day night, yesterday, what have you done, you mister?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카당이었습니다.
저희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빠 어딨어? 어디 없어? 오빠. <laughs> 사진, 사진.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저기 뒤에 가위였다가 모자를 바꾸신 거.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예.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저기. 여러분 주먹 있지 않았어? 아, 락앤롤이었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니, 아니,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사진부터 찍읍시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찍을게요.
감사합니다.